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우, 저 경찰차는 엄청 빨리 지나가기 때문에
보라색 고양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길건너 친구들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몇몇 짠 건너행정하고 있는 거라서.
지금 처음 닭으로 시작하는데 제가 이런 게임은 잘 못하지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인가?
방금 방금 엄청 엄청났다.
이렇게 하는 건데 기차가 달릴 수도 있고요.
솔직히 솔직히 인정.
이런 통나무도 건널 수도 있는 아주 재밌는 건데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어요.
이백 점으로 낮추죠. 길 건너 길 건너 친구들, 길 건너 친구들, 나랑
저 이게 뭐지? 아, 이거 이렇게 돼 있는 거구나.
이건 간단한 이건 간단한 거예요.
어, 한번 해볼게요. 자, 어, 어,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말해요.
자, 그러면 계속 할게요.
개꿀. 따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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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따따따따따
제가 좀, 어, 잘, 어, 잘은 못하지만,
간다. 길을 건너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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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가.
잘은 못하지만 열심히 해볼게요.
건너가요, 길을.
자, 이렇게 스피드하게 건너주고요.
길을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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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을 건너, 길을 건너.
이게 좀 오래 기-, 계속 기다리고 있으면 화면에서 떨어지게 되는데, 그러면, 어, 안 돼요.
길을 건너, 길을 건너, 길을 건너. 바다바다바다 I can do it, I can do it.
그러면,
길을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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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
그러면은, 어, 죽어요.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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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
아, 그리고 저는 지금 캐릭터를 뽑고 있습니다. 캐릭터를 뽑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걸로 할게요. 잠시만. 자, 시작하겠습니다. 어, 죽었다. 아, 아. 자, 이제 시작할게요. 이렇게 기차가 지나가줬을 때 해요. 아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 다다 다다다다 호뚜뚜뚜 어, 예, 어? 아, 이거는 뭔가 좀 맛보기? 그런 용으로 쓰이는 것 같아요. 아저씨! 죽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할게요. 어? 이거 계속 할 수 있는 건가? 아, 다시, 다시. 이, 저는 고수가 아니라서 이런 거 잘 못해요. 이런 거 먹어주고. 어. 자, 잠시만요. 이게 뭐야? 자, 이제 다시 시작할게요. 지금도 뭐 하고 있었지만. 어, 헐. 얘 뭐지? 아, 이거 픽셀 모드인가? 헐, 짱 신기하네. 헐, 근데 또 바뀌었다. 이거 사람까지도 랜덤인가? 펫까지도? 헐, 처음 알았네. 아, 씨, 근데 왜 이렇게 나 못하지? 어, 픽셀. 아, 씨. 조금 인내심 정도 그렇게 필요한 것 같아요. 당연하지만. 자, 그럼 시작할게. 오, 제발 좋은 거, 제발. 오, 나이스. 자, 이제 캐릭터를 한번 또 뽑아볼까요? 나왔다. 어, 지브라 이라고 써져 있는 것 같네요. 자, 그럼 이제 지브라고 한번 달려볼까요? 했지만, 아, 이거 그냥, 아, 이제 진짜 똑바로 할 거예요. 천천히, 헛, 헛! 오! 두두두다다! 헛, 첫, 헛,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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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덧, 뚜두두두, 호덧. 여기는 엄청나게 어, 활동량이, 어, 어, 누구지? 얘 사람, 얘로 해볼래. 호두두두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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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뚜, 뚜두두, 헐. 뚜두, 얘로 하니까 뭔가 잘 되는. 헛, 아씨. 자, 잠시만요. 여기에 이렇게 다양한 캐, 캐릭터들을, 캐릭터들이 있는데요. 저는 랜덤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아, 근데, 근데 이게 레벨 같은 것도 있나? 계속 랜덤으로 할게요. 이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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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어, 캥거루. 어, 캥거루 하니까 다르네. 아, 아, 저 랜덤으로 할래요, 그냥. 랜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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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덤. 어, 어, 아, 갔었는데. 자, 다시 계속, 어, 아, 저 뭐 하는 거죠? 바보 멍청인가 봐요. 이렇게 하니까 좀 어렵다. 헛, 첫, 첫! 어, 됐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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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오, 살았어. 어, 뜨뜨뜨뜨 뺐다 뺐다. 아, 자, 자, 이게 마지막 판. 픽셀 이. 아, 이제 마지막 판이라고 했으니 마지막 판 해야겠죠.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다른 더 재밌는 게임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뵐게요.